반갑습니다 여러분, 내가이TV 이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야외에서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어디냐? 제주도 서쪽 산방산 근처에 위치한 플레이 사계라는 곳입니다. 뒤쪽을 보시면 플레이 사계라고 큼지막하게 글씨가 써있죠. 그런데 이곳에 이반장이 왜 와있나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주도 동쪽에 살고 있는 제가 제주도에서도 가장 먼 거리인 서쪽까지 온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미 공사가 끝난 이곳에 추가로 맨홀을 설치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 맨홀을 설치하는 방법과 맨홀을 설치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 플레이사계 주변에는 제주도에 몇 개 안 되는 산 중에 하나인 산방산과 용머리 해안이라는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 곳입니다. 산방산의 멋진 모습을 보시면서 맨홀이 추가로 설치되는 현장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플레이사계 건물 옆으로 멋진 산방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장을 왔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밑으로 해서 지금 배관이 작업이 돼 있다고 합니다. 이 뒤쪽으로까지 배관이 작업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배관을 먼저 찾고 요 근처에다가 맨홀을 설치를 할 생각입니다. 자, 살짝 보이네요, 배관. 접속 지점이 어디야? 입구. 여기서 그러면 받아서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여기서 쭉 나와가지고 하나씩 컴벙컴벙 해가지고 입구로 나간 거? 이렇게 나가는 거네 그럼. 오케이, 배관을 조금 더 노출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인트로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었지만 오늘 작업 내용에 대해서 여기 현장 담당자분께서 직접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책임자 가인 DSQ의 나종훈 실장님이십니다. 자, 실장님, 오늘 지금 이 현장 어떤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맨홀을 추가로 설치를 하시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인테리어 공사가 모두 끝난 곳입니다. 끝났는데 이곳에 이제 주방에서 주방 메뉴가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름을 많이 쓰게 된 상태가 됐습니다. 그런데 주방에서 기름을 많이 쓰게 되면 이 기름은 전문적으로 수거하는 업체에서 폐유를 처리를 해요. 그런데 요즘에 주방에 보면 전부 다 식기세척기가 있어요. 초벌로 기름을 한번 닦아내고 식기세척기에 넣어서 다시 세척을 하고 사용을 하시죠. 그렇게 되면 식기세척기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기름과 음식 찌꺼기, 부산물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형태예요. 안쪽에서 걸렀다고 해도 폐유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배관에 찌꺼기가 남게 되겠죠. 그런 것들이 차후에 시간이 지나면 악취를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찌꺼기 배관 청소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런 것들을 유지 보수도 하고 관리도 하고, 그리고 악취에 대한 것도 차단할 수 있는 용도로 여기에 맨홀을 신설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문제가 있어서 맨홀을 설치하는 건 아니고 차후에 일어날 수도 있는 문제 때문에 맨홀을 설치하는 걸로 봐도 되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2년, 3년 이렇게 영업을 하고 유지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맨홀을 설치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음식점이라든지 오래된 배관이 매설되어 있는 지역, 그리고 건축할 당시에 맨홀하고 사용하는 점포하고 거리가 멀 때 중간에 작은 맨홀을 하나 설치를 해주면 두고두고 후회 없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에서도 가끔 악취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 이런 조그마한 맨홀을 하나 추가로 설치를 해주면 그런 것들이 방지가 됩니다.
맨홀을 설치하는 게 쉬운 작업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작업의 난이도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여기는 그래도 좀 <laughs> 쉬운 편입니다. 다행히 흙지역이니까 괜찮고요. 서울이라든지 일반 오래된 도시들 이런 곳에서는 조금 어렵겠죠. 그렇지만 어려워도 해놓으면 두고두고 후회 없이 쓸 수 있죠.
아마 시청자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맨홀이 없는 곳에 맨홀을 신설을 할 때 비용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 대충의 비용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가격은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바닥이 흙이다 보니까 조금 파기는 쉬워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기본은 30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정도부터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난이도, 바닥, 배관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주도 같은 지역, 이런 지역은 거리가 사실 중요합니다. 육지하고 다르게 제주도 업체들은 움직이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 점 참고해 주세요.
앞전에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가인DSQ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실장님 한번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육지에서 제가 시작을 했어요. 했는데 제주도 와서 지금 현재 가인돌이라는 회사와 함께 석재, 대리석 수입하고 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회사입니다.
자, 그럼 오늘 현장 시청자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게끔 영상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꽂는 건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지금 맨홀 높이가 이 바닥보다 낮아가지고 이 높이를 올려주려고 이렇게 두 개를 장착한 모습입니다.
이거 이름이 뭔가요?
맨홀 조절링이라고 합니다.
아, 맨홀 조절링이요.
예.
자, 여러분들도 맨홀의 높이가 낮아가지고 이 지반과 맨홀의 높이가 안 맞을 때 이 맨홀 조절링이라는 부품을 써가지고 이 높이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8톤짜리 하나 잘라.
또 저기 가야 되는데. 아, 음성 변조 안 됩니까?
자, 배관 작업을 하실 때는 관로 쪽으로 나가는 부분이 점점점 낮아지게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700. 어렵구만.
자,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저기 보이시는 이 엘보 배관에서 저 맨홀까지가 더 점점점 낮아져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못 쓰는 거 남다. 겁나게. 자, 지금은 맨홀에 배관을 연결했기 때문에 이 맨홀에 또 수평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맨홀이 지금 연결된 배관에서 반대부분 빠지는 배관까지 맨홀의 기울기가 살짝 반대편으로 기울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물이 쉽게 잘 빠져나가겠죠.
여보세요. 저희 사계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이 부분 배관은 손가락을 가리치는 엘보 부분이 낮아야 되고 이 부분의 엘보 부분이 높아야 됩니다. 이렇게 물이 나와서 맨홀 안으로 들어가서 이쪽을 통해서 다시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지점이 가장 높아야 되고 이 지점이 가장 낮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테스트 한번 해봐도 돼요?
예.
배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은 작업을 하다가 맨홀 안으로 들어간 찌꺼기들을 지금 제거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저 맨홀 속 물은 내부 싱크대나 배수구물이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깨끗한 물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설비하시는 분들이 돈을 쉽게 버는 것 같지만 상당히 어렵게, 그리고 때로는 이런 지저분한 상황들을 겪으면서 힘들게 돈을 벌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찌꺼기를 빼니까 차있던 물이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 잘 내려가는군요. 자, 이 반대쪽 구멍으로 물이 내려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여러분? 자, 물이 잘 내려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부분, 파냈던 이 부분 덮어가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배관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서 맨홀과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배관이 설치된 이유는 지금 이 배관 옆에 보시면 또 하나의 배관이 있거든요. 이 배관이 이 밑부분으로 하나가 지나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돌아서 맨홀 작업을 완료해 준 상태입니다.
됐어. 그렇지.
자, 이런 식으로 맨홀이 설치된 곳에 되메우기가 끝난 상태입니다.